안녕하세요. 최인호입니다. 제목을 이렇게 잡아보았습니다. 지금 도지사들보다, 김경수 도지사보다, 이재명 도지사보다 문재인 대통령이 더 힘들고 더 억울하고 더 위태로운 처지에 빠져 있습니다. 바로 이럴 때에 문파는, 문재인 지지자들은 도대체 뭘 하고 있는가? 이 점을 오늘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먼저 좀 아프더라도 문재인 대통령의 실착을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일자리 대통령 구호를 내걸고 일자리 상황판을 설치하는 상징적 행위를 한 것은 큰 실착이었습니다. 대통령에 취임하자마자 제일 먼저 내린 1호 업무 지시가 대통령 직속 일자리위원회 구성이었습니다. 그래서 일자리를 늘리는 것이 새 정부의 제1 국정과제임을 강조한 거죠. 그러한 상징으로서 집무실에 별도의 일자리 상황판을 설치하기도 했습니다. 이것이 큰 실착이었습니다. 문재인 정부 출범 이래 지금까지 추진된 정책들을 생각나는 대로 나열해 봤습니다. 최저임금을 인상했습니다. 이것은 저소득 노동자의 임금이 늘어나는 정책이지 일자리를 늘리는 정책은 아닙니다. 단기적으로. 비록 매우 장기적으로 볼 때에는 저소득 노동자의 임금이 올라서 이것이 시장에 풀어짐으로써 장기적으로 더 많은 일자리의 증가로 귀결될 수도 있습니다만은 결코 단기간에 일자리를 늘리는 정책이 아님은 팩트입니다. 심지어 여러 곳에서 들리는 원성이 일자리를 오히려 감소시키는 우려 요인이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들리는 정책이죠. 그리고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은 일자리의 품질에 대한 얘기지 일자리 고용 안정성의 변화에 관한 얘기지 일자리를 늘리는 정책은 아닙니다. 원래 있던 일자리인 거죠. 혁신성장을 내세우고 있습니다만은 최근에 특히 부쩍 늘리고 이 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만은 산업 구조가 변경되었기 때문에 혁신성장을 추진하는 것은 설비 투자가 늘어날 수는 있어도 그 설비 투자의 증가에 따른 일자리 확대는 미미합니다. 군 복무 기간을 단축하는 것은 일자리를 늘리는 정책은 아니죠. 그나마 노동시간 단축이 일자리를 조금 늘리는 정책이라고 간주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러한 다양한 시도들이 단기간에 일자리를 확 늘리는 정책, 다시 말해서 일자리 상황판에 분명한 파란색 지표로 기록될 수 있는 그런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는 정책들이 아님은 분명합니다.
정부의 청와대의 거시경제의 확고한 철학과 그것을 맡을 전문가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거시경제의 확실한 기본 근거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장기간이 아니라 단기간에 일자리를 늘리는 것은 이런 자잘한 정책들의 나열로 될 문제가 아닙니다. 수요의 팽창이라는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계획경제가 아닌 시장경제인 이 사회에서 수요의 팽창이 있어야만 단기간에 일자리를 늘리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단기간에 변화가 애초에 힘든 지표를 왜 거기 설치하고 그 상황판에 왜 기록했는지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그것을 왜 아무도 말리지 않았는지. 올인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실패하면 매우 불리해진다는 것이죠. 제1국정과제로 내세웠기 때문에 그것의 성과가 미미하면 그 부담이 고스란히 대통령에게 돌아오는 구조를 만들어 놓고 시작했다는 것이죠. 지금이라도 일자리 감소라는 것은 현 정부의 단기간의 어떤 실책 때문에 일자리가 감소하는 게 아니고 오랜 기간에 형성된 구조에 따른 제4차 산업혁명, 산업기술의 고도화, 노동생산성이 증가하는 경향 등등에 따른 구조적 경향임을, 한국 경제와 세계 경제의 구조적 경향임을 인정하는 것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그것을 담대하게 인정하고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단기적인 고용 창출을 위해서는 사회적 인프라, 소셜 인프라의 확충을 위한 공공투자를 과감하게 시작해야 됩니다. 이에 대해서 수구 언론이 세금 퍼다쓰기라고 만약에 공격하면 담대하게 그래야 합니다. 지금은 그래야 합니다. 세금을 퍼 써야 합니다라고 담대하게 대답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바로 이럴 때 문재인 대통령 지지자들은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김동연 부총리가 32조의 SOC 투자를 결정하고 발표했을 때 그것에 대해서 일부 진보학자들이 토건 투자다라고 비판했을 때 그것을 확실하게 막고 32조 SOC 투자가 어떠한 의미를 가지는지, 정부 예산 중에 지출이 SOC 투자 지출이 5%대에서 7%대로 복귀하는 것이 어떤 긍정적 의미를 갖고 일자리 창출에 확실한 기여를 할 수 있는지를 홍보하고 칭찬하는 일에 매진했어야 됩니다.
경제 지표 중에 SOC 투자 말고라도 긍정적인 지표는 매우 많이 포착되고 발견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최대한 찾아내서 최대한 홍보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수구 언론은 많은 경제 지표 중에 부정적인 부분을 다 찾아내서 계속 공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참여정부 1기 때처럼 매우 억울한 처지에 쉽게 쉽게 빠진다는 겁니다. 경제 지표 중에 부정적인 부분의 침소봉대가 이루어지는 것을 최대한 막아야 합니다. 이런 일들이 정말 인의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 수구 언론이 어떤 언론입니까? 소주 판매가 늘면 경제가 폭망해서 서민들이 소주를 들이켜서 소주 판매가 늘었다고 하고, 소주 판매가 줄면 경제가 나빠져서 서민들 호주머니가 비어서 소주도 못 사 먹는다라고 하는 이런 수구 언론의 왜곡을 비판한 한겨레 신문의 논설을 대대적으로 퍼뜨리고 공감하고 칭찬하고 홍보해야 되는데, 그냥 한 구석탱이에 이러한 한겨레 논설이 처박혀 있으면서 계속 한글래 한글래 이러면서 싸잡아서 비판하는 행위만 반복하고 있을 뿐입니다. 지금 뭘 하고 있습니까? 당대표 선거에 매몰되어서 당내 계파를 이편저편 갈라서 별하별 쓰잘데기 없는 공격하면서 편가르기 하는데 집중하고 있지 않습니까? 좀 더 한 걸음 물러서서 보면 이재명 도지사보다 그리고 김경수 도지사보다 문재인 대통령이 더 억울하고 더 위태로운 처지에 빠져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경제 폭망 프레임은 어떤 정권이든지 한 방에 보낼 수 있는 프레임입니다. 이 경제 폭망 프레임에 이미 문재인 대통령은 한 발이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이 프레임에 빠져 있는 것만큼 억울하고 분통이 터지는 게 어디 있습니까? 이재명 도지사 건이 거기에 견주겠습니까? 김경수 도지사 건이 거기에 견주겠습니까? 진보 학자들이 날카롭게 문재인 대통령의 일자리 정책, 경제정책의 한 부분을 날카롭게 찌르면 이것을 우파가 받아서 수구 언론이 받아서 어마어마한 침소봉대 및 확대 재생산에 착수합니다. 이러한 연속 타격 프레임에 연속해서 계속 빠지면 대통령은 당최 아무리 외치를 잘하고 한반도 정책을 잘 펼쳐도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확실히 두 발이 다 빠져버리면 지지율의 급격한 하락은 필연적입니다. 다시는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한당의 현재는 자한당의 떡수와 무능력이 겨우겨우 지지율 하락을 막고 있습니다. 양승태 문제나 온갖 기무사 문제나 자한당의 망언이나 이런 것들을 공격하고 비판하는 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겨우겨우 그런 것들에 대한 자한당의 떡수와 무능력 때문에 겨우겨우 지금 지지율 하락을, 실제 일어날 수 있는 지지율 하락을 방어하고 겨우 막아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통령의 실수를 대통령의 지지자들이 인정해도 됩니다. 담대하게. 그리고 대통령을 대신해서 방어전에 나서야 합니다. 과감한 공공투자를 촉구해야 합니다. 이명박의 악몽에 함께 휩싸여서 뚫고 나갈 수 있는 길을 외면하면 안 됩니다. 아주 과감한 공공투자를 문재인 대통령 지지자들이 문재인 정부에 촉구해야 합니다. 공공투자가 절실히 필요함을 모두 함께 인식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경제 폭망 프레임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대통령이 확고한 거시정책 각도를 결정할 때까지, 튜닝할 때까지 총력을 다해서 민주당 사람들은 총력을 다해서 이것을 방어하는 데 집중을 해야 합니다. 계파 팝을 나눠서 말도 안 되는 공격을 서로 주고받고 하는 데에 빠져 있으면서 이런 거 하나도 안 하고 이니 마음대로 해라고 할 그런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상입니다.